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국내 최초 광고주 취조 방송. 이것은 협찬인가 콘텐츠인가?
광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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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네.
오셨네?
오셨네.
나 호흡이 짧아. <laughs>
<laughs> 오늘 야 이거 우리 그동안 모셨던 분 중에 제일 많이 배우신 분 같은데?
네.
가장 고난도.
오, 뭐 회사 이름도 뭐, 야, 뭐 우주선 만들 것 같아요.
네.
예.
오늘은 광고타임 역사상 가장 긴 이름의 회사,
어허.
아,
가장 많은 인원의 참석.
두 명이나 나와서.
두 명이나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
두 명이나 나와서 마이크를 차고 있어요.
네. 네.
광고비 좀 더 낸 건가?
아, 그건 아니에요.
아니냐? 아니야?
네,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마이크도 유료로 팔아야지.
왜냐면 처음부터 두 명을 얘기했으면 저희가 가격을 더 올렸을 텐데
네.
아.
계약 다 끝난 다음에 어제
두 명 나가겠다.
<laughs>
두 명 나갈 테니 마이크를 하나 더 준비하라 그래가지고 이거 저희 마이크 항상 정해져 있잖아요. 여기 스튜디오에 갖고
우리 마이크 10분에 200만 원씩 받잖아.
야,
네.
이런
하나 공수해 왔어요. 호주에서
아,
못된 사람들 진짜.
공중급유기로 저희가 하나 급하게 구했습니다.
영업의 달인이시네.
네.
푹 들어오네 그냥.
네. 그리고 심지어 여긴 재밌는 게 뭐냐면 오늘 나온 두 분은 신청을 안 하셨어요. 전혀 몰라요, 우리 방송을.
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신청하시는 분이,
그 매니저, 직함이 매니저인데 김주원 매니저라고 그분이 저희 방송 열혈 팬이라서 야, 여기 우리 나가야겠다 해서 두 분을 설득한.
아, 아하, 회사 이상하네. 일개 매니저가
네.
네.
대표를 나가라고.
대표 보고 나가라고 해서 대표는 못 모르고 나와서 좀 혼나고 있는 거예요?
나와 있고. 그럼요. 아, 이제 혼날 거고 그 매니저는 심지어 오늘 안 왔어.
야,
안 왔어.
<laughs>
난장판이다 진짜.
회사도 안 왔지 않을까요? 오늘 <laughs> 가보면.
몰라, 오늘 안 왔어. 왜 안 와요? 그랬더니 제가 굳이 가야 되나요?
몰라, 뭐 남의 회사니까 내가 뭐 어떻게 그럴 건 아닌데 심히 걱정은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아무튼 회사 이름은 깁니다. 여러분 긴장하고 들으세요. 메타센테라퓨틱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메타센 테라퓨틱스의,
메타.
메타.
아, 이거 냄새나는데 요즘 이거 유행이잖아, 메타.
네.
좀 이따 말씀하실 건데 그 메타는 아닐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아무튼 메타 띄고 센 띄고 테라퓨틱스.
메타센 테라퓨틱스의 박영규 대표님, 김광석 본부장님 일단 환영합니다.
테라퓨틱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어렵다. 이름도 어렵고.
안녕하십니까.
본부장 인사 크게 하시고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네.
방금 반갑습니다 하는 분은 김강석 본부장님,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그냥 광고비만 내시러 오신 분은 박영규 대표님.
김강석. 네. 네.
박명규입니다.
박영규.
명.
명.
명이에요?
예, 명입니다.
명이에요?
이거는 김주원 매니저가 잘못한 거예요.
예, 예.
<laughs> 어제 두 번 확인했어요.
진짜 엉망진창이다.
두 번 확인했어요.
회사 맞아요?
아, 두 번 확인했어요. 김광이요, 강이요? 아니요, 강할 때 강. 석이요? 예, 돌석. 박영규 대표님, 예, 박영규 대표님. 이렇게 확인했어요.
박명규 대표님,
예, 영자하고
박명규 대표님.
김강석 본부장님.
명자가 이렇게 자꾸 좀.
알겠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남자 목소리 들리면 둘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도 굳이 그냥 구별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되게 불친절하다.
굳이 뭐. 왜냐면 마이크 두 개 쓴다는 걸 미리 얘기 안 해줬기 때문에 저희가 친절을 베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하나 값만 받고 두 개 그냥 드린 거니까 특별하게 누구를 뭐 구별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냥 알아서 하고 싶은 일 있으면 하면 되고. 불안하다.
이게 무슨 회사예요, 근데?
메타센 테라퓨틱스 이렇게 찌끈어서 읽는 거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메타센 테라퓨틱스.
그렇게 읽으시네요.
메타센으로 같이 이렇게 붙여서 읽어야 됩니다.
아, 메타
메타센.
예, 예, 저희는
띄고 센 하지 마라.
아.
메타가 아니고요. 이 이름을 지게 된 게 이게 사실은 metabolism centric이라고 하는
아,
에이.
그거의 딴 인자는 대사 중심. Metabolism centric.
Metabolism이 대사라는 뜻인가 보군요.
예.
예.
대사 중심의 회사다. 치료제.
회사다.
대사 중심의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
아, 요것도 김주원 매니저한테 가서 뭐라고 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어제 분명히 띄워 읽어야 된다고 그러셨거든요.
예. 아, 그래요?
메타 센 테라피틱스.
그분 신입이에요?
모르겠어요. 매니저 같은데. <laughs>
신기하네. 김주원 매니저는 몇 년 차입니까? 도대체 그분은?
1년 차입니다.
아들이신가?
2년 차.
2년 차?
2년 차요?
예. 그러니까,
2년 차 직원이 우리 방송 듣고 광고하라고 그렇게 설득해서 나오신 거예요?
예, 너무 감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누구한테요?
그분한테?
김주원 매니저한테.
곧 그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각오하고 나왔습니다.
야, 근데 되게 열린 회사다.
그러니까.
2년 차 매니저가 대표한테 뭔가 직언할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거고, 그걸 듣고, 야, 묵살하지 않는 것도 난 너무
MBC 2년차 PD가 박성재 사장한테 가가지고 <laughs> 저기 조그만 팟캐스트 하나 있는데 가서 광고 하나 하시죠?
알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박성재 사장이 thank you 그러고 나간 거잖아요.
그런 거지.
와, 말이 돼?
오.
자, 메타센테라퓨틱스. 일단은 뭐 하는 회사인지 두 분 중에 아무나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두 분 중에 설명 잘하시는 분.
예, 메타센에 대해서 먼저 잠깐 좀, 아까
예.
네.
대사 중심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렇게 회사를 진 근거가 있는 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나이 들어서 이렇게 자꾸 이제 여기저기 아프시잖아요.
네. 네.
근데 아픈 거의 원인이 대부분 보면 대사가 망가져 있는 거예요. 대사, 우리 몸에 있는 우리가 밥을 먹고, <laughs> 아니, 장기 아니고요.
대사라고 하는 장기가 있나요?
우리 몸에 이제 밥을 먹고 그러면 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사실
네.
예.
식사를 하는 거냐. 그러면 그 밥을 먹은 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다 분해하는 거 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데까지의 과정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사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대사가 고장이 나면 우리가 먹은 밥이 에너지로 전환이 잘 안 되죠. 태어나서 한 10대, 20대 때는 에너지를 100을 만들 수 있으면 똑같은 100g의 밥을 먹었을 때
네.
네.
나이가 60, 70대면 에너지 양이 60에서 70%밖에 못 만들어진다.
아, 자동차 연비 떨어지는
예,
그러니까.
것처럼.
똑같습니다. 예, 연비 떨어지는 거. 대사를 다시 회복을 시키면 60, 70이 다시 80, 90이 되게 만들어주는 거죠.
오.
잠깐만.
아.
네.
그러니까 똑같이 밥 한 그릇을 먹으면 그 밥 한 그릇의 칼로리가 젊을 때는 다 발현이 되다가
네.
네.
지금은 그게 다 칼로리가 안 나오면 남는 거는 그냥 변으로 나갑니까?
예. 아닙니다. 그게 남는 게 지방으로 가거나 염증이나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배 나오는 게 그래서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안 좋은 쪽으로.
내 신체가, 그러니까 기초대사가 떨어지면 떨어진 것만큼 나도 먹는 양을 줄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예.
아.
먹는 건 변하지 않고 몸은 늙어가고 있고 그게 병의 원인입니다.
그럼 먹는 게 오히려 독이 된다.
예, 예.
점점 빠져드는데?
<laughs>
반대로 얘기하면 대사가 활발하면 먹는 양을 안 줄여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럼 메타센테라퓨틱스는 근육 보충제 만들어서 파는데요?
아, 아닙니다. 이 대사가 이게 뭐 우리는 이제 쉽게 말하면 단백질도 만들고 지방도 만들고 여러 가지 이제 신경 뭐 모든 세포를 만들 때 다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에너지의 양을 계속 계속 높여야 되는데 우리는 그거를 밥을 먹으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죠.
네.
내 몸이 그거를 해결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전환 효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나이 들수록.
예, 맞습니다. 예.
그걸 그래서 높여줘야 된다.
음.
전환율을 높이는 게 저희 기술의 핵심이다. 이렇게
아,
아.
보시면 됩니다.
I'm your energy?
예.
아.
그러니까 그 차도 그렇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기름 넣는데 자꾸 연비 떨어지고 잘 안 나가고 찌꺼기 쌓이고.
아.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먹는 불스원샷이네.
예, 쉽게, 아우, 너무 비유가 좋습니다.
아, 불스원샷한테도 받아야 되는데.
근데 그건 별로 효과 없어 보이더. 아, 이거 개인적인 적인 삐.
네.
그런데 지금 박영규 대표님은 그걸 왜 아십니까?
<laughs>
지금 이 상황, 이런 걸 왜 아십니까?
제가 이제 연구를 제가 한 35년 했거든요.
이런 연구는 누가 하는 거예요?
아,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세요?
이게, 예, 이제 신약 개발 같은 게 이제 신약 개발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접근이 있는데, 예, 저는 이제 에너지 대사가 기본적으로 중요하다.
네. 네.
그 관점에서 이제 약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런 기술들이 이제 만들어진 거다 보시면.
35년이요?
예.
어디서 일을 하셨어요?
네, 제가 첫 직장은 LG 기술원이었습니다. 예, 예.
LG에서.
그래서 저는 이제 전공이 미생물 발효였습니다. 그래서 유전자 재조합 단백질, 뭐 호르몬이든가 성장 호르몬, 뭐 백신 이런 것들을 만드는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제가 벤처를 지금 세 번째 하는 겁니다.
네.
예.
두 개 말아먹고.
예, 뭐 보면 이제 말아먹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실은 예, 왜냐하면 이제 신약 개발하다 보면 돈이 이게 부족하게 되면 회사를 넘길 수밖에 없거든요.
네, 비벼 먹은 걸로 해요. 아,
아.
이게 두 번 다 회사를 넘기면서 아, 요번에는 돈을 벌면서 신약을 해야 되겠다.
아하.
아,
그래서 요번에 이제 돈 버는 일부터 먼저 하고
아,
예.
네.
돈 벌면서 이제 아, 어느 정도 이제 벌려지니까 다시 이제 신약을 하는.
그걸 시작 개발하고.
예, 예, 예.
그럼 두 회사도 역시 에너지, 당, 대사 이걸
아,
예, 거기서 다 기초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공부하던 그거를 회사를 팔고,
예, 예.
이제 직원도 월급 주기 어려운데 어떡하나 하다가 사겠다는 사람이 있으니까 팔고.
그렇죠.
그 회사들은 어때요? 비슷한 거 연구하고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뭐 연구하고 한 회사는 지금 뭐 이제 어쨌든 큰 회사에 이제 소속이 돼서 해외에서 지금 신약 개발하는 그 기술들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배 아프시겠네요.
배 안 아픕니다. 저가 더 잘 될 거니까요.
아.
<laughs> 왜냐하면 이제 제가 오너가 돼서 그때는 이제 공동 창업을 해서 저는 연구 쪽 파트를 맡았는데 이제 오너가 됐으니까 예.
아. 당하신 거네요. 그럼 그 전에는.
아니 당한 건 아니고요. 공동 창업에서 열심히 저는 제 파트는 이제 기술 개발 파트였고
네.
네.
이제 거기 이제 마케팅 영업이었는데 예.
그쪽이 마케팅, 뭐 펀딩, 뭐 영업 이런 거였는데 그분이 잘못했다.
예, 예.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이제 이게 신약 개발은 호흡이 길어서 계속 자금이 투입돼야 되는데
네.
아.
네.
그러면 거기에 맞게 계속 어떤 새로운 결과들이 나와야지 투자가 되는데
그렇죠.
네.
그게 원하는 대로 사실 되기 어렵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자금의 어떤 어려움들이 생기니까 그 상황에서 예 맞습니다.
아. 대사가 안 되는구나. <laughs> 회사도.
그 상황에서 그러면 결정을 해야 되죠. 그 회사를 계속 가게 해야 되니까 이제 회사를 넘길 수밖에 없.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아.
그렇습니다.
예.
신약 개발 중독이시네요.
아닙니다. 이게 뭐 중독보다는 그게 재밌습니다.
어.
예, 예, 예.
오?
직원들도 재밌어 하나요?
어렵지만 재밌습니다.
직원들도?
아, 저만 재밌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방법이 묘한데 보통은 어떤 후보 물질을 발견해서
예, 예.
예, 예.
그걸 돈 주고 임상을 다 해서 그러다 이제 그게 굉장히 어려운데 지금은 후보 물질 같은 게 있으면 식품으로 만들어서 일단 먹여봐.
네.
먹여보고.
근데 돈 받고 먹여봐.
<laughs> 근데 괜찮네.
<laughs> 어때? <laughs> 괜찮아?
괜찮아. 저 요즘 피부도 좋아지고 그러면 <laughs> 이거를
됐나? 그래? 얘한테 먹여보지. 어때? 야, 비싸게 안 받아. 싸게 줄게 먹어봐. 한 후에 괜찮아? 이거 괜찮은데? 이거 한번 해봐. 이런 방식이에요?
네, 아, 이게 뭐. <laughs>
<laughs> 아니, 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정확하게 그런 방식은 아닌데요.
이야, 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병원이나 약국에 이제 많은 환자들이 오지 않습니까?
네.
뭐 처방받고 오고 그러면 저희는 약사님들한테, 의사선생님한테 교육을 시키면 상담하면서 저희 제품이 필요한 부분에서 수백 건, 수천 건 이렇게 저희가 6년 동안 했으니까 뭐 케이스 스터디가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습니까?
야.
그 데이터들을 모아 보니까 이거는 신약으로 가도 될 정도의 어떤 그런 그 결과들이 있다 그러면 예, 후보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저희가 정식 연구자 임상을 병원하고 해가지고 그 환자 대상으로 해서 거기서 결과가 또 좋으면 아 이건 진짜 이제 신약으로 갈 수 있겠다 해서 이제 그런 트랙들을 지금 밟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후보 물질인 것 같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도대체 뭘 파는 거길래.
뭘? 그러니까 뭘 어디에 좋길래?
<laughs> 오, 진짜 답답하네.
무슨 기술, 무슨 기술.
꺼버릴까 진짜 이거.
<laughs>
<laughs> 뭐야.
일단 대사 얘기는 했고 그러면 무슨
<laughs> 그런 생각이 강력하게 들 텐데 저도 뭔지 모릅니다. <laughs> 혹시 박 작가님 아세요?
저희 진짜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뭐 좀 설명 좀 해줘봐요.
어제 그 김주원 매니저가 뭐하는 회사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 그분 말은 좀 계속 틀리고 있어서.
아니, 연매출은 둘 다 맞췄잖아요. 보통은 연매출 물어보면 잘 안 알려주는데 바로 얘기해 주더라고.
예.
<laughs>
내가 보기엔 그분이 별로 회사 오래 다니고 싶지 않아 해 지금.
오늘
지시하지 않았는데.
바로 얘기해 주더라고. 그래서 그래요? 그런 얘기 해도 돼? 했더니 괜찮습니다 하던데.
가보시면 자리 없을 수도 있어.
아무튼 어제 설명해드린 거 똑같이 읽어드릴게요.
예?
독보적인 핵심 기술들을 활용한 혁신적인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고 신약도 개발하고 있는 회사.
이게 뭐야?
구체적이진 않네. 일단 칭찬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보통 여기서 넘어가는데 우린 또 취조해야 되니까 또 물어봐요. 독보적인 핵심 기술이 뭐냐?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독보적인 핵심 기술? 그랬더니 당 독소를 분해하는 유산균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유산균.
예.
당독소.
예, 당독소를 분해하는 기술을 저희가 최초로 개발을 했습니다.
당독소.
그래서 당독소가 뭐냐고 물어봤는데 너무 어려워서 포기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물어봐야지.
아, 요건 내일 제가
아, 진짜?
근데 설명해 주셨잖아, 좀 전에.
대표님한테 듣겠습니다.
에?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에너지가 다 대사로 전환이 되면 혈액 속에 당이 별로 안 남아있는 게 정상인데, 왜냐하면 당이 밥에서 나오는 거고 그 당을 쓰면 에너지니까.
네. 그쵸.
근데 밥은 먹어놓고 에너지를 다 안 쓰면 그게 혈액 속으로 당이 들어가면 그 당뇨 아닙니까?
근데 다 그게 당뇨인데 당독소와 같은 거예요?
예.
야, 이게 나이 들어봐. 이런 건강 상식은 자꾸 생긴다.
예, 그게 거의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독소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많아집니다. 우리 몸에 많이 쌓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끼 식사마다 당독소를 계속 드시고 계시거든요.
네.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지금 커피 드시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커피 속에 당독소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아니, 설탕도 안 넣고
설탕 안 타도요?
안 타도 이거 설탕하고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요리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요리를 할 때 아까 제가 튀기고 굽고 볶은 거, 우리가 가장 좋아하고 맛있는 거, 예, 이런 요리를 하게 되는 게 특징이 뭐냐면 고온에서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요리하는 거거든요.
예. 맛있는 거
네.
이때에 당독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튀기고 굽고 볶지 않으면 예를 들면
예.
끓여.
육회,
예.
쪄.
생선회,
예. 뭐 샤브샤브 이런 거는 상대적으로는 당독소 훨씬 낮죠.
괜찮아요?
맛없어.
예.
아씨.
<laughs>
<laughs> 야, 육회가 얼마나 맛있는데.
맛있는데 생선회도
육회는 맛있지만
생선회도
맛있지.
그쵸.
맛있어.
그거 말고
예, 예.
샤브샤브도 맛있고.
물에 다 넣고 끓이면 튀기고 볶고 굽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찐만두 이런 거는 튀기고 굽고 볶은 건 아닌데 괜찮아요?
예, 예를 들면 튀김보다는 찐 게 훨씬 더 당독소가 적은 거죠.
그 탄수화물 덩어리라도?
예, 예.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그런 거고요.
아,
탄수화물 덩어리 2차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우리 몸에서 대사 능력이 또 하는 거니까 그거 2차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일단 먹기 전에
아무튼
예.
예를 들어 독이 있냐 없냐부터 튀기고 볶고 구우면 그 독이 많아지는 거고 그 먹고 나서 이제 그 탄수화물이 또 영향을 미치는 건 대사에 관련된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
거고
당독소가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몸 바깥에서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게 있고요. 우리 몸 안에서 만들어지는 게 있고요.
이미 만들어진 거. 아.
그러면 전 국민이 식생활 개선해가지고 당독소 없는 걸로 다 먹어버리면 대표님 회사는 그러면
예. 예. 그럼 좋죠.
회사가
왜냐하면 그럼에도 이거는 뭐 이게 당독소는 담배를 피우거나 이런 것도 당독소가 많습니다.
네. 어? 먹는 게 아닌데요?
담배를 피우면서 열이 그 불이 붙었지 않습니까?
네네.
열을 그 사이에 이런 것들이 이제 화학 반응을 하면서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열을 가하고 태우는 거나 이런 매연, 미세먼지 여기에도 당독소가 꽤 있습니다.
네.
그걸 호흡해도?
예, 예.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피할 수는 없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좋은 환경에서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릴렉스 하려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나름대로 다 의미가 저는 있다고 보는 겁니다. 예.
아.